오스! 극진가라데 해운대도장 현성상입니다. 자, 오늘 배울 거는 오늘 배울 영상은 가드 연습이에요. 가드 연습은 뭐 그동안 뭐 하나하나 다 뭐 많이 배워보셨을 거예요. 근데 자, 가드가 견고하고 튼튼한 가드를 만들기 위한 오늘은 연습을 좀 해볼 것 같습니다. 자, 가드 하다 보면 상대 공격에 휘말려서 좀 이제 빠져버리는 경향이 좀 있어요. 그게 아니고 물러섬 없이 정확하게 가드를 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돼요. 그래서 오늘은 그 연습을 물러섬 없이 정확하고 견고한 가드를 하는 방법을 한번 배워볼까 합니다. 자, 오스 오스. 자, 상대의 공격을 받다 보면 그 사람이 다리가 있죠. 다리가. 그죠? 그러다 보니까 다리에 의해서 이제 강한 뭐 앞차기라든지 이런 부분이 오면 이런 식으로 이제 자기도 모르게 이제 빠져서 힘을 흡수하거나 피해버리려고 하는 회피 동작이 있어요. 물론 스텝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뭐 이제 좋은 거리를 조절하면서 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서워서 자기도 모르게 반사적으로 뒤로 빠지는 백 스텝이거든요. 그래서 앞차기 하면 그냥 이런 식으로 가죠. 이렇게 돼버리면 가드가 점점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무너지지 않고 견고하고 튼튼하게 할 수 있도록 한번 연습을 해볼까 하는데, 자, 첫 번째, 마주보고 있는 상태에서 한 사람이 무릎을 꿇어줍니다. 무릎을 꿇고 있어요. 자, 대변 준비. 자, 이 상태가 되면 일단은 백 스텝은 이제 없어요. 백 스텝을 하기가 좀 어려워지죠. 백 스텝이 안 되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이제 정면으로 받아들이는데, 자, 발차기 하는 공격자 입장에서도 같이 똑같은 높이에 서 있는 사람에게 다양한 발차기 그리고 더 정확한 발차기를 넣기가 사실 좀 힘들어요. 그래서 높이를 낮춰줌으로써 조금 더 정확하고 조금 더 좋은 발차기를 다양하게 보여주는 연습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방어자 입장에서는 이런 좋은 발차기들을 다 일일이 보면서 막을 수가 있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한번 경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앞차기도 역시 마찬가지. 앞차기도 똑같아요. 차고, 자, 상단 돌차기도 가드하고, 중단 돌차기도 역시 마찬가지 가드하고, 그죠? 뭐 내려찍기도 가능해요. 내려찍기 하면 X자 블록으로 막고, 그죠? 뭐 뒤돌려차기 같은 경우 째차기, 뒤돌려차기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서로서로 이제 뭐 공격을, 정확한 공격, 정확한 가드를 내주는 겁니다. 자, 한번 잠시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
자, 바로 자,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한쪽은 앉고 한쪽은 일어서서 새로 이렇게 교환하면서 연습을 하면 조금 더 정확한 공격과 그 정확한 공격을 받으면서 하는 가드 연습을 하면서 조금 더 정확하고 견고한 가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스, 어스, 어스. 자, 가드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무릎을 꿇고 조금 더 높은 상대에 대한 시야를 가지고 가드하는 방법도 많이 배워봐야 되겠죠. 한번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정민이 어스, 어스.